십천간 중에 두 번째 을목이죠. 이제 을목에 해당하는데, 이제 을목의 특징을 보면 이제 을목은 새을자를 쓰죠. 그래서 새의 부리를 닮았다고 해서 말을 잘한다, 언변술이 좋다. 그리고 일지에 이제 상관을 깔았잖아요. 그러면 목화통명, 목화상관이라고 하는데 두뇌가 총명한 분들이다. 그리고 순간 포착 능력이 좋다. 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을목들이 보면 예체능에 좀 강점을 띈다. 그리고 을목들은 이제 생활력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지지에 상관을 깔았기 때문에 사화도 또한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목화 상관들은 기질들이 대부분 밝고 상냥하고 표현력이 좋다. 이렇게 일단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맨 먼저 이제 입춘이죠. 입춘이 시작되는 시기다. 그래서 입춘과 우수에 해당하는데 월지에 겁재를 깔았어요. 그래서 보면 이제 인사형이 되겠죠. 형을 짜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일단은 이제 특징들을 보면 구설수, 시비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또한 임목도 그렇고 사화도 그렇고 역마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보면 활동적인 분들이다. 그리고 월지에 이제 겁재를 깔았어요. 그러고 보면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목표의식, 추진 능력도 좋고 승부욕이 강하신 분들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겁재, 월지에 겁재를 깔았는데 이제 천간에 월천간이나 연천간에 어떤 오행이 투간돼 있냐에 따라서 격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월간과 연간이 어떤 오행이 있는지를 일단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겁재를 깔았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천간에 이제 병화가 있다. 월간이나 연간에 병화가 있으면 이런 분들은 이제 상관격에 해당이 되는데, 이래서 병화가 연간이나 월간에 투간이 안 돼 있으면 이분들은 이제 겁재격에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대부분 이제 무격이라고 해요. 그래서 겁재에 해당이 되려면은 일간이 양일간이어야 된다. 그래야 이제 겁재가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제 상관을 깔았다고 하면은 괜찮은데 상관격인데 이거는 겁재격에 해당이 안 되죠. 그냥 겁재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격으로는 무격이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자유로운 자유 전문 직업이 어울려요. 그리고 대부분 뭐 일지에 그래도 상관이 있잖아요. 만약에 병화가 천간에 투간이 돼서 상관격이라고 하면은 상황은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뭐 투간이 되든 안 되든 이런 분들은 이제 활동성은 매우 강하다. 그래서 언변술을 살려서 하는 이제 직업이 대체적으로 유리하다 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인사형이 되죠. 그래서 월지와 일지가 이제 인사형이 되는데 일단은 이제 부부 관계를 볼 때는 월지와 일지를 기본적으로 먼저 봐요. 그럴 때는 왜 형이 될까? 근데 인목의 지장간의 중기와 사화의 지장간의 중기가 화극금, 변경, 충극을 하고 있죠. 그래서 뭔가가 부관계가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리고 또 특징들이 인사형이 될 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근데 화극금 일단 되고 있잖아요. 병화가 경금을 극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전체적으로 다른 궁위의 금이 약하다. 그러면 일단은 이제 을사일주의 경금은 이제 정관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관의 타격이 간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이제 관하면 이제 배우자 이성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남녀 공용으로는 직업, 직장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남성분들은 자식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약하게 보여진다. 인연줄이 좀 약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올해는 을사 똑같죠. 그리고 내 일주와 올해 들어오는 운도 을사다. 그래서 같이 또 인사형이 돼요. 그러면 이제 제가 지장간에서 인사형일 때에는 지장간 중기끼리의 충국이 일어난다. 그러면 더 올해는 강해지겠죠. 그래서 변경충, 변경충 이제 겹충이 된다. 그래서 올해는 특히 이제 금이 약하신 분들은 금의 십성 육친을 좀 조심해야 된다. 또 이렇게 봐요. 그리고 또 하나 인사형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고 표현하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목이 이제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강할 때는 목생화로해서 화가 목을 설기해 주는 게 훨씬 낫다. 그러나 금이 고립이거나 금이 약하신 분들은 금의 십성 육친을 올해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 또 이렇게 봐요. 그 다음에 이제 묘월로 넘어가죠. 그러면 이제 절기가 두 개씩 건너뛰는데 경칩과 춘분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여기는 묘월생들은 이제 비견을 깔았잖아요. 근데 이것은 뭐 지장간에 여기에 갑과 본기에 을이 있다. 근데 지장간을 이제 예전에 우리가 쓰는 지장간을 쓰시는 뭐 학자들도 있고 새로운 지장간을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묘는 이제 왕지에 해당이 되죠. 왕지는 이제 갑, 을로 나눠지는 게 아니고 순수한 을목에 음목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건록격 이렇게 보면 돼요. 이제 비견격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건록격이라고 하는데, 뭐 비견격이나 건록격이나 일단은 명칭만 따로 분류해서 쓰는 것 뿐이죠. 뭐 우리가 흔히 이제 건록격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되는데, 건록격들의 특징들을 보면 이제 친구 유대관계가 좋다. 그리고 독립심이 좀 강하신 분이죠. 그리고 자기 주체성, 고집 이런 것도 강하다. 그리고 이제 목화 상관에 해당이 된다고 했죠. 을사일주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목이 강하신 분들도 이제 사화 상관이 목을 설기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또한 목은 화의 불소식의 역할을 하잖아요. 이런 분들은 사회적으로 능력도 좋고 활발히 움직이고 활동성이 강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을사일주 목화 상관이 나쁜 것이 아니고 엄청 좋은 구조다. 또 이렇게도 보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뭐 건록격이나 양인격들은 이제 자기만의 주관, 고집, 제가 주체성이라고 하는데 자기만의 고집이 강하신 분이다. 또 이렇게도 보면 돼요. 그리고 을목이 제가 이제 언변술이 좋다. 목화 상관들은. 그런데 이 사화도 이제 말을 잘하시는 분들이다. 그래서 언변을 살려서 하는 직업에서도 언변을 살리면 남들보다 무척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또 묘의 특징들을, 묘를 까신 분들이 보면 이 균형 이런 것을 보면 돼요. 균형을 잘 맞춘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연지에 이제 술토가 있다. 그럼 묘술 합이 되죠. 이런 분들은 이제 나이 차이가 있는 분들하고도 융화가 잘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좋은 구조가 되겠죠. 그리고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올해도 이제 을사년이잖아요. 그래서 똑같아요. 이것도 이제 아까 인월생들은 인사형, 이제 형이 두 번 형을 당하는데 이 묘목들은 좀 다르죠. 이건 순수하게 목생화로 보면 돼요. 근데 목이 강하신 분들은 화로 설기해주면 좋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운의 흐름은 좋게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다음 이제 진월로 넘어가서 진월은 청명과 곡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진토 정재를 깔았어요. 그래서 정재의 특징이 뭘까? 정재는 이제 재성은 이제 금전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정재라는 것은 규칙적이고 정제된 돈, 편재는 이제 불규칙하고 편향된 돈, 큰 돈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리고 이제 정재라는 십성의 특징을 보면서 정재는 이제 사람을 관리하고 사람, 사물이죠. 관리, 통제하는 능력이 출중하다. 그래서 공간 지각력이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금전이라든가 사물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그런 일을 하면은 좋다. 그리고 이 진이라는 건 기운이 어떻게 보면 신비스럽고 강한 기질을 갖고 있죠. 사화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분들은 이제 진사잖아요. 일지의 사화와 월지의 진토를 깔았는데 이 진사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종교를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 또 이렇게도 봐요. 그리고 올해는 이제 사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지와 월지가 그렇지 않아도 이제 상관생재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사주에서 연, 월, 일, 시로 나눠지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연지 하면은 이제 유년기 시절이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제 월지는 이제 청년기에서 중년기 이쯤에 해당이 돼요. 그런데 이때 되면은 이제 상관생재가 되잖아요. 이런 분들은 사회적으로도 활발해요. 바쁘고 돈벌이도 괜찮다. 그런데 일간이라는 을목이 약하든 강하든, 약할 경우에는 나의 의도와 상관없이 무척 바쁜 분들이다. 근데 일간이 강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그래도 이런 분들은 사회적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활발히 움직이시는 분들이다. 그리고 또 올해 상관 또 사화가 오잖아요. 사화기 때문에 화생토, 화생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상관생재, 식상생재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돈벌이 이제 사업을 하시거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또 직장 생활이라고 해서 뭐 해당이 안 되는 건 아니고 돈벌이 쪽으로는 유리하다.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돼요.